라비, 너라면 분명 해낼 거라고 어, 믿고 있었어. 하지만 나탈리군의 가행모자 증후군은 어떻게 할 셈이야? 뭔가 어, 수단이 있는 건가? 나탈리. 기다리세요, 라비. 약속대로 당신을 구할게요. 어, 싫어, 오지마. 방해해서는 안 돼. 너희들은 물러서. 하지만 이 흐름은 저를 믿어주세요. 약속은 반드시 지킬게요. 나의 천리안은 어, 천리안을 속일 수는 없어. 어, 이 기술은 어, 이, 이 기술의 도입 방식은 틀림없이 그건 어, 사용하지 않기로 약속했잖아요. 다가오지 마. 어, 모자 뺏기는 절대로 하게 해두지 않아. 당신의 천리안으로도 어, 잘, 당신의 천리안도 틀릴 때가 있군요. 그만해, 오지마. 나탈리. 싫어. 어, 네가 사라지는 건 어, 싫다고. 안심해주세요. 저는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라비. 어, 지금이라면 알 수 있어요. 이 애는 계속 괴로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 사랑을 이 저희 사랑으로 이 애를 설마 모자가 어, 아기로 모자 세계의 관리인으로부터 생명이 태어난다는 건가? 이런 것인가? 음. 이것이 그녀들이 찾아냈던 어, 결말인 건가? 하이니, 빅마마, 아니 메임. 약속대로 이후로는 나는 모자 세계의 간섭을 어, 그만두지. 당신 어, 어, 부친 실격이로군. 아내와 내가 어, 아이를 구하기 위해 어, 만들어 추구했던 연구기관이 언젠가부터 어, 수단에서 목적으로 음, 바뀌어버렸어.
당신과 멜을 어, 행복하게 어, 할, 만들, 할, 할 수 없어서 미안해. 행복하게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멜은 멜에 대한 건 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애는 제가 목숨을 걸고 지킬게요. 내가 추구했던 연구기관은 어, 꿈속에 어, 푸른 꽃이었던 거군. 아니요, 꿈속은 아니에요. 저희들로부터 어, 이어받은 목숨의 사스, 사슬은 확실히 어, 멜에게 어, 이어져 있으니까요. 그 사랑은 어, 부모로부터 자식에게로의 어, 여, 자식에게로 영원히 어, 계승되어 갈 거예요. 사랑인가? 어. 그것이야말로 어, 라비가 발견한 음, 영혼이었던 거구나. 생명의 갈린으로부터 사랑의 갈린으로 어, 그녀는 어, 모자 세계의 새로운 가치관을 어, 탄생시켰어. 네, 어, 이 세계라면 어, 이런 세계라면 멜은 분명 어, 행복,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그렇겠지. 가끔씩은 어, 멜에게 얼굴을 보여주러 오세요. 메임. 어떻게 됐어? 아, 두 사람은 이제 어, 이미 어, 잠들었으니까 어, 말 걸지 말아주세요. 그런가? 아가라는, 아기라는 건 어, 짝, 조그만하고 어, 귀엽구나. 멜보다도 조그만, 조그맣다니 어, 쇼콜라는 <laughs> 깜짝 놀랐을지도. 마리안느는 어, 미인으로 자랄 거야. 저기 저기 나도 보러 가도 돼? 어차피 말려도 어, 소용없겠지. 마음대로 해. 와.